어, 자, 전투 준비 한번 하겠습니다. 오셨죠? 미리 말씀드릴게요. 지금 마이크 다 들리, 듣고 계실 거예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X를 누르세요. X 누르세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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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 저, 체크 누르신 분 두 분 계시죠? 이렇게 소리를 질러도 체크를 누르신다니까? <laughs> 수두님이랑 흑마님. 그죠? 이제 음성 켰죠? 어, 듣고 계셨죠? 흑마님은? 듣고 계셨어요? 안 듣고 계셨어요? <laughs> 이렇게 큰 소리를 쳐도 X를 안 누른단 말이야. 근데 내가 바닥 피해요 하는데 들리겠냐 이거지. 바닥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하는데 들리겠냐 이거지. 이렇게 소리 질러도 안 된단 말이야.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집중해, 집중 한번 해보세요. 체크 누르세요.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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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는 잘 누르시네. X는 잘 못 누르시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일 넴 공략 설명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잘 보이는 거 동글, 네모랑 동글, 힐러, 아 탱커. 아, 힐러님 한 분만 오시면 되는데 힐러가 한 분이 안 오시네. 사 힐로 갈까? 아, 근데 스무 명 꽉 차는 게 좀 보기 좋지 않나? <laughs> 스무 명 꽉 차는 게 보기 좋지 않아? 아, 열아홉 명 뭔가 없어 보이는데 한 명이 뭔가 비어있는 것 같은데? 아유 씨. 일단 삼십이 분인데요. 삼십오 분까지 힐러님 안 오시면 바로 갈게요. 딱 삼 분만 기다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삼십이 분인데 삼십오 분 딱 돼서 안 오시면은 그냥 사 힐로 가겠습니다. 일단 힐러님은 한 분이 안 계시니까 힐러님 공략은 좀 이따가 설명드리고 간단하게 우리 탱커님이랑 저랑 두 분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탱커님 앞쪽으로 잠깐 나오시고 저 네임드 보이시죠? 음. 네임드, <clears throat> 네임드가 이제 탱커를 보시면서 저희가 머리를 돌려줘야 돼요. 머리를 돌리는데 제가 이제 곤봉을 던지거든요. 곤봉을. 저 지금 무기 있죠? 무기 저거 던져요. 저거를 우리가 바닥 깔린 대로 조준을 해서 가지고 가야 돼요. 뭐 어떻게 던질지는 모르겠어요. 캐스팅을 천천히 할지 뭐 아니 죽는 건 아니에요. 던지는 방향을 탱커를 보고 던지는데 이게 메인탱을 보고 던지는 건지 오프탱을 보고 던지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아무튼 탱커를 보고 던져요. 저나 이제 수드님이나 이제 하다 보면은 탱, 제가 곤봉 던지는 거 주시 잡고 또 곤봉을 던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그 곤봉 대상자는 얼른 이동을 해서 바닥이 깔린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그 곤봉을 그 바닥 쪽으로 유도해서 바닥을 지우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요렇게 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곤봉 던지고 나서 제가 다시 곤봉 주스러 가요, 네임드가. 이게 다예요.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phase가 딱 두 개로 나눠지는데 이 phase 넘어가면 쫄이 나오네요. 쫄이. 쫄이 나오는데 이제 쫄 중에서 두 마리가 나와요. 쫄이. 하나가 뭐냐면은 약간 샤. 샤에서 나오는 그 연기 같은 꾸물꾸물거리는 거랑 슬라임이랑 이렇게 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 phase 때. 그러면은 우리 탱커가 봐야 할 건 뭐냐면은 슬라임은 필요 없어요. 응결된 피. 이 샤같이 생긴 애를 저희가 조금씩 조금씩 무빙을 해, 하면서 바닥을 이쁘게 깔아야 돼요. 응결된 피가 계속 이제 탱커 어글 먹은 사람을 보고 올 거란 말이죠. 그럼 얘가 오면서 바닥을 다 깔아버려요. 저희가 왜 네임드가 곤봉 던졌을 때 바닥에 깔았던 거 그거를 얘가 깔면서 오거든요. 그래서 그 바닥을 이쁘게 깔아야 돼요. 요거 두 개 탱커가 해야 할 거. 네임드 머리는 항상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곤봉 주시 대상이 되면은 바닥 쪽으로 뛰어가셔야 돼요. 탱커, 어? 서브탱이 어그로를 잡는 건가요? 제가 아직은 보진 못했는데 아마도 메인 탱커 잡고 있으면 메인 탱커한테 곤봉을 던질 것 같아요. 힐러 왔네요. 딱 삼십오 분에 왔어요. 어, 신사 좋다. 응결대피는 이 phase 때 서브, 서브탱이 아니고 아마 그 이 phase 때 한 마리인가 두 마리가 나올 거예요. 그럼 먼저 잡는 사람이 무빙을 하면 돼요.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먼저 잡고 그냥 무빙하면 돼요. 이쁘게만 깔면 돼요. 저나 이제 수즈님이. 이렇게 탱커는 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뭐 나머지는 부딪혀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파티 등록 취소하고요. 풀파티입니다. 공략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딜러님들 설명하겠습니다. 딜러님들 거. 음, 저도 글로만 봤기 때문에 뭐 영상은 보긴 했어. 근데 직접 부딪혀봐야지. 내가 뭐 딜러 입장에서 해본 것도 아니고 어, 모든 영상 다 뒤져볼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일단은 글로 배운 영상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글로 배운 영상? 글로 배운 공략부터 알려드릴게요. phase는 총 일 phase랑 이 phase로 나눠져요. 일 phase에서는 피통이 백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얘가 삼십오 퍼센트. 이건 영, 영웅 기준인가? 일반에서는 오십 퍼센트인가 그럴 거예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하다 보면 얘가 phase가 넘어가요. phase가 넘어가면은 어, 함정이 나오는데 이 함정만 즉사기예요. 이때만 조심하면 돼요. 마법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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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필요 없어. 공략만 잘해주면 돼. 아, 잘 들리시나? 아, 음성 채팅은 들어오신 것 같네요. 공략 설명 다시 들, 시작할게요. 일 단계랑 이 단계로 나눠집니다. 일 단계에서는 우리 딜러님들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 절대로 네임드 정면에 계시면 안 돼요. 네임드 정면에서 얘가 핏빛 정전기 요걸 쓰거든요. 어? 그러면은 뒤만 잡으면 되겠네? 어, 아니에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핏빛 정전기가 랜덤한 대상한테 찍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매우 빠르게 찍어버리, 버려, 버려가지고 사실상 피하기가 쉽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뭘 조심해야 되냐면 내 뒤에 바닥이 깔려있으면 안 돼요. 일 페이지에서는 바닥을 이쁘게 까셔야 됩니다. 우리 중에서 이렇게 혈장 방출이라고 해가지고 디버프가 걸릴 거예요. 그러면 이 디버프가 바닥을 깔아요. 디버프 대상자들은 그러면 벽 쪽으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걸렸다. 내가 뭔가 걸, 뭔지 모르겠어. 내가 뭔가 걸린 것 같다. 바깥으로 빠지세요. 아, 아셨죠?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겠어요? 절대 마음대로 안 될 거예요. 따라서 어, 바닥이 사방팔방 어, 우후죽순 깔려 있을 겁니다. 그거 생각하시고 내 등 뒤로 주의하실 부분은 내 등 뒤에 바닥이 깔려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포지션을 잡으실 때 내 등 뒤로 뒤로 밀려나갈 걸 생각해서 등 뒤에가 깨끗해야 됩니다. 뭔가 걸린 사람은 옆으로 빠지세요. 옆으로. 벽 쪽으로 붙으세요. 벽 쪽으로. 네임드 앞으로 오지 마시고 벽 쪽으로 붙으세요. 그리고 탱커 저랑 이제 수드님이 곤봉 던질 때 바닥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바닥 쪽으로 얘가 곤봉을 던지게 해야 바닥이 지워지거든요. 이때 주시, 조심하셔야 할 거. 곤봉 던질 때 탱커에서 떨어지셔야 돼요. 곤봉이 탱커를 던지는, 탱커한테 던지는데 탱커 옆에 있으면 죽어요. 탱커한테서 멀리 있어요. 곤봉 대상자랑 멀어져야 데미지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딜러, 딜러 힐러님들은 아, 바닥, 내 등 뒤에 바닥이 없게끔 해야겠구나. 깨끗한 데 서 계시고 뒤로 밀릴 거 생각해 계시고 뭔가 걸렸다 싶으면은 양쪽 벽으로 붙으세요. 뒤로는 가지 마시고 양쪽 여, 옆으로 가, 옆으로. 그리고 바닥을 이쁘게 깔고 다시 복귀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절대로 네임드 정면 쪽으로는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면 일 페이지가 넘어갈 거예요. 곤봉을 주스러 와요. 근데 그 사이에 있으면 안 돼. 얘, 얘랑 부딪히면 안 돼. 네임드랑. 곤봉 주스러 오면서 돌진하니까. 어. 그리고 다 무조건 얘는 다 뒤로 밀치니까는 내 뒤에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일 페이지 이렇게 넘어가고 이 페이지는 이제 얘가 무적이 돼요. 무적. 구십구 퍼센트 데미지가 감소돼요. 그리고 쫄이 나오거든요. 쫄, 세, 쫄 두 마리. 응결된 피, 그리고 슬라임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 응결된 피는 예전에 이제 샤. 우리 판다리아 때 까만 샤 있죠. 샤. 샤같이 생겼어요.
얘가 응결된 피고, 불안정한 방울은 자폭 와서 부딪혀요. 그러면은 얘가 부딪히면은 데미지가 오만 사천 들어온답니다. 오만 사천. 그래서 양꾼님들은 그냥 거북상 쓰고 맞으셔도 되고요. 법사님들은 얼방 쓰고 맞으셔도 되고요. 뭐 기사님은 무적 쓰고 맞으셔도 돼요. 보자, 이거 물리 피해냐 마법 피해냐? 화염 피해네. 아, 이거는 보축은 안 되겠다. 그래서 무적 클래스 분들은 무적 쓰고 맞으시면 되고요. 저희들이 딜을 해야 할 건 뭐냐면 탱커가 응결된 피를 탱킹하고 있어요. 응결된 피, 샤처럼 생긴 거 때릴 거예요. 응결된 피가 바닥을 계속 더럽게 하거든요. 요걸 최대한 빨리 잡고, 슬라임은 대상자가 잡을 수 있으면 잡고요. 무적으로 없앨 수 있으면 없애고요. 슬라임은 무딜로. 그렇다고 슬라임 아예 무시하라는 건 아니에요. 무딜로 살살살살 때려서 없애버리세요. 대상자들은 슬라임 대상자로 도망가야 돼요. 슬라임이 한 명 보고 쫓아, 쫓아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얘가 엘리베이터, 이 페이지는 엘리베이터 쭉 내려가거든요. 밑으로. 천천히 내려가는데 그때 레이저. one kill 납니다, 이거. 울디르 방어광선. 레이저 one kill 나니까 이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one kill은 꼭 피하시고요. 요거만 주시, 조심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일 페이지로 돌아가요. 엘리베이터 내려가고 밑에 도착하면은 다시 일 페이지로 돌아가는데 뭐가 차이가 있냐면 쫄이 나옵니다. 쫄이. 삼 페에서는 쫄이 나와요. 그러니까 삼 페 가면은 쫄 생각하셔서 쫄도 같이 딜하면서 네임드도. 쫄이 대상자 찍고 오는 요거 슬라임이랑 둘 다 나오는지 모르겠어. 슬라임만 나오는지 아니면은 응결된 피만 나오는지. 응결된 피랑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쿨기, 생존기, 뭐 외생기 알아서 다 써주세요. 이거 어, try 할 것 같진 않아요. 내려가면서 레이저 광선만 조심하면 try 할 것 같진 않아요. 한번 부딪혀보죠. 도핑하지 마세요. 죽을 거 생각해서 음식도 먹지 마세요. 아까우니까. 해보고 아 이걸 조심해야 되는구나. 아 바닥을 요거구나. 어떤 거구나. 아 이거 걸리면 빠져야 되는 거. 요거 한번 해보고 공략 보러 왔으니까 어떤 건지 한번 보기나 합시다. 자, 직접 한번 부딪혀볼게요. 안쪽으로 다 들어오시고요. 네. 전투 준비 한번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나 이거?
공격할 수 없습니다.
때릴 수 있나? 아니 뭐 대사치나? 아 이거 쪼리가 <laughs> 네임드가 아니었잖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요 바닥이에요. 요 바닥. 이게 나중에 우리 디버프 유저분들이 깔 바닥이 이 바닥이에요. 빨간 바닥. 봐봐, 아프죠? 딱 요렇게 생긴 바닥이 깔려요. 이걸 벽 쪽으로 유도해 주셔야 돼요. 뭐 걸렸다 싶으면. 아셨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피범벅 촉수는 안 나와요. 이 바닥이 요렇게 깔린다. 요거만 아시면 돼요. 뭔가 걸린 사람들은 전부 다 바닥 쪽으로, 벽 쪽으로 이동, 옆으로 붙어주시면 되고요. 어, 수두님이랑 저랑 이제 곤봉만 유도할 거예요. 머리는 돌릴 거고요.
옹심 안 쓸게요. 일단 패턴 볼게요. 패턴. 극딜 넣으려 하지 마시고 패턴 볼 생각하세요. 바닥 지금 대상, 대상자 봐봐. 이거 봐봐. 뭐 걸렸다 싶으면 벽 쪽으로 이동하라니까? 이러면 딜을 못 하잖아. 저 앞에 피하고 정면 피하고 어, 피피 정전기 정면 피하고요. 머리 돌아가면은 그 앞쪽 피해야 돼요. 내 뒤에 더러운 게 있으면 안 돼요. 내 뒤에. 지금 뒤에. 내 뒤에 더러운 거 있으면 안 돼요. 대상자 탱커에서 멀어지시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바닥이 좀 잘 안 되네. 넓게 지워지진 않네. 정면 피하시고 조금 더 이쪽으로 이동. 어, 곤봉 저쪽으로 갔네. 어. 조금 이쪽으로 이동해서 깨끗한 데서 합시다. 근딜들이 딜을 못하겠네요. 이렇게. 내 뒤에 더러운 게 있으면 안 돼요. 뒤로 밀릴 거 생각하시고요. 이 봐봐. 공략도 필요 없다니까. 벌써 사십육 퍼센트잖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레이저 직사광선 조심하세요. 이제 엘리베이터 곧 삼십칠 퍼센트거든요. 정전기 정면 피하고요. 요렇게. 아, 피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뒤로 밀릴 거 생각하셔야 돼요. 뭐 대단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곤봉 대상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곤봉 주스로 할 거예요. 주스로 할 때 곤봉이랑 네임드 사이에 계시면 안 돼요. 지금 곤봉 던지는데 위치 보이죠? 근딜들 싹 옆으로 피해주세요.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이제 이 페이지 넘어갑니다. 엘리베이터 내려가고요. 지금 네임드 치는 거 아니에요. 쫄 치는 거예요. 쫄 치는 거. 아까 전에 수드님이랑 저랑 이제 슬라임 나올 거거든요. 슬라임. 응결된 피에 연결된 피. 저거예요, 저거. 저희가 잘 잡아야 할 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요걸로 이쁘게 바닥을 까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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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빙 천천히 하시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빨리 갈 필요 없어요. 너무 빨리 갈 필요 없어요. 너무 빨리 가면 오히려 바닥만 넓어져요. 적당히. 슬라임은 대상자가 피해줘야 돼요. 저 금방 오 미터로 터져요, 슬라임은. 저 대상자 무적 쓸 수 있으면 무적 쓰고 혼자 맞을 수 있으면 혼자 맞고 맞을 거, 맞을 거면 혼자 맞으세요. 오케이, 좋아. 불안정한 방울 혼자 맞으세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수드님 잘 잡아주시네. 음, 바닥 이쁘게 까시면 됩니다. 방울은 혼자 맞으세요. 맞을 거면. 내가 맞아야겠다, 방울. 대신 맞아줄 수 있나? 맞아줄 수 있네. 아, 탱커가 맞으면 되겠네, 이거. 흥결대피 두 개네, 근데. <laughs> 제가 맞을게요, 뒤에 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응결된 피 딜하세요. 응결된 피.
너무 멀리 있습니다.
불안정한 방울 딜하는 게 아니에요. 응결된 피예요. 응결된 피 두 개예요 지금. 됐습니다. 삼 패. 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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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처리할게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최대 수치 수집 진
네임드 탱 하고 있을게요. 바닥을 계속 더럽게 하기 때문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응결된 피 먼저 딜할게요. 응결된 피 먼저.
멀리 있습니다.
불안정한 방울은 혼자 맞을 수 있으면 맞으세요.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삐삐 정적이는 정면 피하시고요. 전부 있으면은 저 전부 넣어줄 수 있으면 전부 넣어주세요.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흑마님이 저 X표 된 지도에 보면 네, 바닥 있는 쪽으로 오케이 됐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도발했어요. 이때 탱커 근처에 있으면 안 돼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전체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곤봉 대상자 곤봉 던질 때는 우리 딜러님들 힐러님들이 탱커한테서 멀어지셔야 돼요. 곤봉 던지고서 큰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들어오거든요. 힐러님 전부 전부 두 개 가능한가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곰님은 저 슬라임 대신 바, 바, 박아주세요.
사정거리에서
슬라임. 오프 탱커는 저거 지금 슬라임을 대신 박치기 해주세요. 네. 불안정한 방울 있죠? 저거 대신 박치기 몸으로. 네. 오만 정도 피해 들어오는데 딜러들은 아프니까 그냥 탱커가 맞죠. 웅심 없이 그냥 갈게요. 패턴 볼 거예요. 패턴. 최대한 많이 봐야 우리도 연습을 하지. 일 렙 이거 거저먹는 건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런 거 웅심 안 써도 잡을 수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때 곤봉 던질 때는 근질들도 잠깐 딜 자르고 멀리 가세요. 곤봉 회수하러 가요. 곤봉 쪽에 계시지 마세요. 곤봉 먹으러 가면서 딜 들어와요. 아, 웅심 어차피 좀 초기화 되지? 네임드마다. 레이드라도 오랜만에 뛰어서. <laughs> 웅심 쓰세요, 웅심. 법사님이 한번 눌러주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난 또 초기 안 되는 줄 알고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아, 죄송해요. 제가 레이드를 너무 오랜만에 왔네요. 아, 양군이 감사. 거북상 승김에 하나 더 맞으세요. 아이고, 데미지 들어갔네. 뒤에 깨끗하게, 오케이. 칠 퍼센트 다 잡았네요. 득템들 하세요.
방울 무시하시고요. 딜하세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봐봐요. 곤봉 이거 던지고 나서 대, 광역 대비 들어오잖아. 이땐 다 퍼지, 퍼져야 돼. 아파. 일 퍼.
해냈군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오!
이 시설을 관리하는 듯한 무언가에 접속했거든요.
아이씨. 색깔이 뭔가 있어서 뭐 좋은 줄 알았는데. 어이씨, 나만 빼고 다 잘 먹네. 굴리자. 유물역이다. wow, 망해버려라.